중위님, 저희가 입구를 정리할 테니 잠시 기다리십시오. 놈들이 문을 잠갔다. 폭탄을 설치해.
무단 침입이 감지되었습니다.
진입 완료. 이 방은 안전합니다. 메딕!
알겠습니다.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명령을 내리시죠. 도울 일이라도.
사령관님, 전투 준비 완료.
도울 일이라도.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사령관님,
제가 처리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걱정 마십시오.
이거 대체 어떻게 작동하는 거야? 컴퓨터, 스투코프 부제독을 찾아라.
접근 코드 거부.
당장 처리하죠.
난 컴퓨터가 싫어.
제가 처리하겠습니다. 당장 처리하죠. 알겠습니다. 걱정 마십시오. 당장 처리하죠. 알겠습니다. 제가 처리하겠습니다.
뭐죠?
스투코프는 어디 있나?
저 반역자들한테 아무것도 말하지 마, 해리.
쓸어버리자.
도와줘요.
당장 처리하죠. 알겠습니다. 걱정 마십시오. 당장 처리하죠.
전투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걱정 마십시오. 제가 처리하겠습니다. 걱정 마십시오. 제가 처리하겠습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도울 일이라도. 걱정 마십시오. 당장 처리하죠. 알겠습니다. 당장 처리하죠. 제가 처리하겠습니다.
여기서 나갈래?
걱정 마십시오. 제가 처리하겠습니다.
아이, 또 컴퓨터네. 아무 키나 누르세요라는데. 에이, 아무 키가 어느 키라는 거야?
보안 카메라 가동. 골리앗 수리소 4번 구역의 위치.
그쪽으로 갈 수만 있으면 골리앗들을 강탈할 수 있을 겁니다.
알겠습니다. 제가 처리하겠습니다.
불필요하신가요?
당장 처리하죠. 알겠습니다. 걱정 마십시오. 제가 처리하겠습니다. 당장 처리하죠. 걱정 마십시오. 제가 처리하겠습니다. 걱정 마십시오. 제가 처리하겠습니다. 당장 처리하죠. 알겠습니다. 걱정 마십시오. 당장 처리하죠.
명령만 내리십시오.
도울 일이라도 제가 처리하겠습니다. 당장 처리하죠. 알겠습니다. 당장 처리하죠.
접근 코드 거부.
이봐, 누가 컴퓨터로 장난치는 거야? 아,
머리통을 날려버리기 전에 어서 접속 코드를 말해!
절대 말 안 해.
잠깐 말할게요. 코드는 반엄입니다.
접근 코드 승인.
고맙다. 아, 이런. <laughs>
보안 카메라 가동. 8번 구역에서 스투코프 부재도 감지됨.
알겠습니다. 걱정 마십시오. 제가 처리하겠습니다. 당장 처리하죠.
이봐, 친구들. 이 골리앗들을 사용할 수 있겠는데 이리 와서 한번 조종해 보라고.
침입자다. 골리앗 조종사들에게 알려.
알겠습니다. 제가 처리하겠습니다. 당장 처리하죠. 걱정 마십시오.
어디가 아프세요? 즉시 가겠습니다.
대기 중. 자, 가자, 가자. 전투 준비 완료. 대기 중. 전투 준비 완료.
도울 일이라도.
통신 개시.
걱정 마십시오.
호출하신 분.
당장 처리하죠. 네, 대장님.
통신 개시.
네, 대장님. 알겠습니다. 걱정 마십시오. 제가 처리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걱정 마십시오. 알겠습니다. 당장 처리하죠. 알겠습니다. 제가 처리하겠습니다.
시스템 작동 중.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걱정 마십시오. 당장 처리하죠. 알겠습니다. 걱정 마십시오. 알겠습니다. 걱정 마십시오. 제가 처리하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이봐, 거기. SCV 데리고 이리 와서 골리앗을 수리하라고.
쏘지 마세요. 할게요.
명령을 내리시죠. 제가 처리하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제가 처리하겠습니다.
예, 대장님.
알겠습니다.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사령관님.
작전 준비 완료. 명령 확인.
네, 대장님. 제가 처리하겠습니다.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듣고 있습니다.
네, 대장님. 알겠습니다.
통신 개시.
명령을 내리시죠. 제가 처리하겠습니다. 걱정 마십시오. 제가 처리하겠습니다. 당장 처리하죠. 걱정 마십시오.
전투 준비 완료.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제가 처리하겠습니다. 당장 처리하죠. 알겠습니다. 당장 처리하죠.
듣고 있습니다.
도울 일이라도. 명령을 내리시죠. 제가 처리하겠습니다.
예, 대장님. 그렇게 하죠.
도울 일이라도.
시스템 작동 중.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제가 처리하겠습니다. 당장 처리하죠. 알겠습니다. 제가 처리하겠습니다.
불태우자.
전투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제가 처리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당장 처리하죠.
마누라 본부. 목표 확인 완료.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무선 교신기 가동.
작전 준비 완료.
도울 일이라도. 알겠습니다. 당장 처리하죠.
듣고 있습니다.
통신 개시.
명령을 내리시죠. 당장 처리하죠.
작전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예, 대장님.
무선 교신기 가동. 확인 완료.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예, 대장님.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제가 처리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제가 처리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명령 확인.
마누라 본부.
네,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도울 일이라도.
시스템 작동 중.
작전 준비 완료.
확인했다 본부.
이 문을 열려면 듀란 중위님이 필요해.
네, 대장님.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스투코프 부제독님, 당신의 지휘권을 박탈하라는 명령을 받고 왔습니다.
듀란 중위, 별로 놀랍지도 않군. 우리 둘 다 자네가 여기에 뭘 처리하러 온지 뻔히 아니까. 어서 하라고.
잘 가라, 스투코프.
지옥에나 떨어.
듀란 중위, 즉시 상황을 보고하라.
제라드, 오랜 친구야. 자네 곁에 배신자가 있는 건 사실이지만 나는 아니라네. 듀란, 놈이 처음부터 우리를 둘 다 가지고 논 거야. 녀석은 사이오닉 분열기를 파괴하라고 자네를 설득했지. 우리가 저그를 물리칠 가장 좋은 수단인데도 말이야. 그리고 아이오에서는 우리가 도망자들을 거의 붙잡았을 무렵 저그가 우리를 덮치게 만들었지. 나는 그 저그를 무찌를 우리의 유일한 희망을 가동하려 여기에 왔는데 자네가 그런 날 죽이는군. 듀란이 자네의 적이네, 제라드. 녀석은 심지어 감염됐을지도 몰라. 분열기를 사용하게, 제라드. 우리의 임무를 완수하게. 적어도 내 죽음이 헛되지 않게.
알렉세이, 안 돼. 내가 대체 무슨 짓을 저지른 거지? 컴퓨터, 빌어먹을 듀란 중위는 어디 있는 건가?
듀란 중위가 이제 제 탐지기에 잡히지 않습니다. 마치 사라진 것 같습니다.
안 돼.
자동 폭파 절차 시작.
제동님, 분열기의 전력핵이 과부하에 걸리도록 설정되어 있습니다. 분열기가 녹아내리는 걸 막으려면 수동 차단기로 가서 반응로 핵을 정지시켜야 합니다.
듀란의 짓이 분명하다. 제군은 그동안 충성을 다해 부제독을 따랐다. 부탁한데 이 분열기를 온전히 지켜내서 그의 뜻을 끝까지 기리기 바란다. 이제 계속 진군하며 수동 차단기를 찾도록.
수신 완료. 목표 확인 완료.
보안 카메라 가동.
전투 준비 완료.
무선 교신기 가동.
사령관님,
시스템 작동 중.
대기 중. 전투 준비 완료.
통신 개시.
명령만 내리십시오.
확인했다 본부.
대기 중.
목표 확인 완료.
외벽이 뚫렸습니다. 사이오닉 분열기 내부에서 다수의 저그 신호가 포착됩니다.
빌어먹을. 어쩌다 저그가 이 안에 들어온 거지? 함장님, 심각한 감염 문제가 발생할지도 모릅니다.
이로써 듀란이 저그와 손을 잡은 게 증명됐군. 함장, 저그를 한 마리도 남김없이 쓸어버리게 우리에겐 지금 그 어느 때보다 이 분열기가 필요하네.
확인 완료.
전투 준비 완료.
마누라 본부.
한바탕 놀아볼까? 대기 중.
시스템 작동 중.
명령만 내리십시오.
시스템 작동 중. 무선 교신기 가동.
사령관님, 대기 중. 전투 준비 완료.
마누라 본부. 마누라 본부.
전투 준비 완료.
마누라 본부.
명령만 내리십시오. 사령관님, 자, 가자, 가자.
통신 개시. 목표 확인 완료.
한바탕 놀아볼까?
수신 완료. 확인했다 본부.
전투 준비 완료. 사령관님, 제길. 좀 많은 내리십시오.
마누라 본부.
어떻게 뚫고 지나가지?
통신 개시. 목표 확인 완료.
대기 중. 전투 준비 완료.
확인했다 본부.
준비됐습니다.
무선 교신기 가동. 마누라 본부. 확인했다 본부. 수신 완료.
전투 준비 완료. 대기 중.
마누라 본부.
명령만 내리십시오.
무선 교신기 가동.
대기 중. 에, 저거 봐. 저놈들 갇혔나 봐. 좋았어.
시스템 작동 중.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제가 갑니다. 알겠습니다. 제가 갑니다. 알겠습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목표 확인 완료.
호출하신 분.
무선 교신기 가동.
조심해.
목표 확인 완료.
자, 가자, 가자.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확인 완료. 목표 확인 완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통신 개시.
어디가 아프세요?
확인 완료.
통신 개시.
제동님, 이 통로에는 자동 방어 포탑이 잔뜩 설치되어 있습니다. 저그를 여기로 유인하면 쉽게 몰살할 수 있을 겁니다.
마누라 본부. 확인 완료. 확인했다 본부.
호출하신 분, 알겠습니다. 가고 있어요.
대기 중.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즉시 가겠습니다. 제가 갑니다.
시스템 작동 중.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난 저글링 익는 냄새가 너무 좋더라고.
제가 갑니다.
무선 교신기 가동.
아, 바로 이거야.
통신 개시. 수신 완료. 확인 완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시스템 작동 중.
명령만 내리십시오.
마누라 본부. 통신 개시.
전투 준비 완료.
호출하신 분, 즉시 가겠습니다.
군단에 내 목숨을.
가고 있어요. 제가 갑니다. 즉시 가겠습니다. 제가 갑니다.
통신 개시.
명령만 내리십시오. 전투 준비 완료. 전투 준비 완료.
통신 개시. 목표 확인 완료.
대기 중.
확인 완료.
사령관님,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명령만 내리십시오.
통신 개시.
자, 가자, 가자. 이동해야 돼. 전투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가자.
확인했다 본부. 통신 개시.
전투 준비 완료. 한바탕 놀아볼까?
어디가 아프세요?
통신 개시.
사령관님, 명령.
시스템 작동 중.
아이, 이런. 불쌍한 조니. 대기 중.
마누라 본부.
전투 준비 완료.
통신 개시.
명령만 내리십시오.
시스템 작동 중.
사령관님.
목표 확인 완료.
가자.
시스템 작동 중.
대기 중. 사령관님.
통신 개시.
사령관님.
통신 개시.
사령관님. 대기 중.
확인 완료.
전투 준비 완료.
마누라 본부.
사령관님.
확인 완료.
명령만 내리십시오.
수신 완료.
한바탕 놀아볼까?
통신 개시.
대기 중.
확인했다 본부.
전투 준비 완료. 사령관님.
통신 개시. 확인 완료.
메이데이. 사령관님.
시스템 작동 중.
사령관님. 대기 중.
무선 교신기 가동.
사령관님.
수신 완료.
어디가 아프세요? 알겠습니다. 즉시 가겠습니다. 제가 갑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즉시 가겠습니다.
무선 교신기 가동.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시스템 작동 중.
사령관님, 명령만 내리십시오.
확인 완료.
대기 중. 전투 준비 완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시스템 작동 중.
사령관님, 전투 준비 완료.
무선 교신기 가동.
자, 가자, 가자. 가자. 좋았어.
원자로 노심 폐쇄 절차 시작.
잘했네, 함장. 이 사이오닉 분열기를 24시간 내내 가동하도록 분열기를 안전하게 지킬 수비대를 배치하겠네. 자네는 함대 철수를 준비하게. 이제 우린 저주받은 초월체를 차지하러 자행성으로 출발하네. 듀란이 오늘 저지른 만행은 하늘이 엄중히 벌할 걸세.